좋아요. 완전 땡 퀴즈. 됐어요, 됐어요. 들어와, 들어와.
자, 이제 모든 관중들의 카운트다운에 이어서 덴마크의 선축으로 십육 강전 시작됩니다. 앞쪽으로 길게 한번 해보는데요. 자, 역시 오늘 관건은 허리 싸움이에요.
네.
오늘 중원 싸움이 굉장히 좀 치열할 걸로 예상이 되고 실질적으로 지금 크로아티아가 좀 더 중원에서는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중원의 숫자를 굉장히 좀 많이 배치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덴마크가.
네. 자, 크루센이 길게 롱스로인 머리에 다짜서 돌아오면서 경기 시작!
스로인. 오, 살아있어요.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덴마크!
경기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덴마크가 선제 득점!
아, 굉장히 뭐 지금 말이 몇 번 끝나기도 전에 일 분도 채 안 된 시간에 선제골이 나왔네요.
네. 자, 수비수였던 마티아스 예르겐센이 정말 깜짝 선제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어, 방심했어요.
자, 롱스로인. 일단 롱스로인 참 좋았고요.
그냥 흘러가는데.
네. 자, 여기서
아, 이거를
네.
수바시치 키퍼가 일단 건드려는 봤는데 그 뒤로 흘렀습니다.
수비 가랑이 사이로 해서 골키퍼가 좀 시야에 가렸던 부분이 이게 또 실점까지 연계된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되네요.
네. 그렇네요. 아, 두 명의 수비수의 가랑이 사이 그리고 키퍼를 살짝 맞고 들어갔어요.
네.
시작 오 분을 조심하라 했는데 지금 뭐 일 분도 태, 되기도 전에 선제골을 성공시키는 덴마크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멕시코와의 평가전 때도 그렇고 어 이번에는 뒤로 약간 흘렀습니다. 자, 빠르게 공격 지점으로 넘어가 보는데요. 레비치. 레비치가 한번 접고 살짝 넣어주는데요.
잘 빠져나왔어요.
그대로 빠르게 아하, 짧고 크로스
자, 아, 이거를 어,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바로 동점 만주키치.
만주키치!
마리오 만주키치가 바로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오, 만주키치! 일찍 동점골을 만들어내네요.
전반 사 분이에요. 사 분이 채 되기 전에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어냈어요. 아, 수비 칭찬을 하기가 민망할 정도로 뭐 양팀 공격이 다 잘 되기도 했고요. 여기서 오히려 수비수를 맞으면서 아, 오히려 머리에 맞으면서 어시스트가 돼버렸습니다.
아, 이게 좀 실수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브르살리코 선수가 이제 잘 들어오긴 했지만 사실 크로스 과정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게 또 덴마크도 역시 숨쉬는 실수가 나오네요.
네, 그렇죠. 아, 아, 양 팀에게 행운이 한 번씩 또 다른 그런 느낌이 있고요.
네.
지금 다시 한번 아, 정면 쪽.
잘 돌려놨어요.
자, 주고받고 짧은 패스 연결 돌아가면서
잘 빠졌습니다. 그대로 슛!
오!
이번에는 슈바시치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앞쪽으로 내주는 과정. 자, 이런 순간 조심해야죠.
잘 돌아섰어요.
자, 라키티치 그대로 슈마이켈의 선방.
라키티치, 라키티치 슛!
하지만 공 아직
자, 잘 돌아섰어요.
어, 잘 돌았어요.
살아있습니다.
페리시치.
자, 오, 직접 봤나요?
살짝 올려주고 또 한 번 키퍼가 공 살려야 돼요.
다시 한번 그대로 슛!
잘못 맞았어요.
다시 한번 슛!
한 번 더 떴습니다. 떴습니다.
아, 페리시치.
네, 정말 좋은 기회가 왔었는데 떠버렸어요.
네.
모드리치의 프리킥 올려줍니다.
올라왔습니다.
머리에.
오, 페리시치.
자, 거의 다 왔는 로브렌이네요.
아, 페리시치 선수가 아니네요.
로브렌.
로브렌이었네요.
네.
네.
아, 올려주는
어, 잘 연결됐습니다.
길죠, 라키티치.
라키티치.
아!
임팩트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슈마이켈 키퍼도 편안하게 정확하게 잡아줬고요.
약했어요. 네.
지금은 약간 패스미스가 아닌가.
앞쪽으로 길게 한 번에 넣어주는데요. 어, 보울센이 잡아냈어요.
올센.
자, 그대로 슈팅하지 못하고 키퍼 정면이 돼버렸습니다.
잡아냈어요. 아, 이거를 그대로 슛! 아, 이거는 좀 아쉽네요.
델라이니가 아, 수비 정말 좋네요.
좋아요.
자, 하지만 공은 끝까지 살아남았고요. 자, 파고 들면서 그대로, 하지만 키퍼
그대로 슛!
네.
정면이었습니다. 자, 왼쪽으로 많이 벌려줬어요. 자, 피바리치 올려주는데요. 머리에 맞았는데요. 약간 높았네요. 자, 안쪽 넣어주는 과정 수비가 어렵지 않게 처리를 하고요. 자, 라키티치. 라키티치!
그대로 슛!
라키티치가 과감하게 한번 슈팅까지 이어가 봤습니다.
자, 지금 상황.
보시죠. 에릭센 올려주고요. 그대로 키퍼 펀칭.
다시 한번 슛!
다이렉트. 양팀 모두 위협적인 슈팅을 어쨌든 한 번씩 가져갔습니다. 이번에 브라이트바이트의 슈팅. 자, 앞으로 쭉. 그렇네요. 네. 자, 이대로 삼 분의 추가 시간이 마무리되면서 결국 두 팀 일 대 일의 스코어로 연장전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자, 앞쪽으로 넣어주는데요. 자, 박스 앞쪽 내려놨고 방향 전환.
자, 잘 받았어요.
다시 한번 슛!
그대로 슈팅! 약간 벗어났습니다. 자, 쇠네의 슈팅이었는데요.
거의 그냥 본능적으로 뛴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아, 지금 잘 빠졌습니다.
자, 스루패스 잘 들어왔어요. 시스터. 시스터가 박스 왼쪽에서 자, 돌아 나옵니다.
그대로 슛!
그대로 감았는데 약간 벗어났습니다.
네, 이런 거죠. 교체 선수에게 요구하고 원하는 건 이런 장면이죠.
네.
자, 스루패스 들어갔어요.
아, 잘 빠졌습니다. 잘 빠졌어요.
들어갔어요. 모드리치가 제끼고 뒤에서 뒤에서
한번 제끼고 그대로. 어! 어! 어, 이거는 주심이 아,
이거는 페널티킥이에요.
자, 이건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이거는 페널티킥이에요.
이건 피케이죠. 이건
이거는
찍었습니다.
피케이죠. 아, 이번에도 모드리치의 스루패스 한 방이.
레비치가 진짜
아직까지 힘이 남아있네요, 레비치가.
네, 정말 정말 잘했는데 볼까요?
자, 여기서 모드리치의 스루 패스.
예, 옵사이드가 아닙니다.
이건 온사이드고 지금
아니고 다
자, 여기서 한번
여기서 잘
제쳤죠?
제치는 과정.
제치고
예,
아,
아, 태클에 걸렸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네, 이거는 이건 뭐 예,
두말할 나위가 없을 것 같죠?
본인도 태클 한
이견의 이견의 여지가 없어요.
네, 그냥
이후에 머리를 약간 좀 감싸는 그런 장면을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거는 그리고 퇴장을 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저도 그렇죠.
지금 상황이.
자,
정말 재밌게 됐습니다. 지금 모드리치와 슈마이켈의 대결.
연장 후반 십 분이 지났습니다. 자, 루카 모드리치 팀을 팔 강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게 할 수 있을지요.
네.
긴장되는 표정.
오, 슈마이켈!
슈마이켈이 막았어요. 아버지 슈마이켈이 괴성을 지릅니다.
와, 와,
슈마이켈이 팀을 건져냅니다.
진짜 지금 소름이 돋네요, 지금.
아, 이거 근데 모, 네, 모드리치 선수. 아, 이게 못 찬 게 아닌 것 같은데 땅에 깔아서 잘 찼는데.
자, 이걸 막아내네요. 슈마이켈. 완벽하게 읽었네요.
지금
네.
자, 여기서 이어받았어요.
아, 모드리치 슛!
모드리치! 키퍼 정면.
아.
오늘 슈마이켈 키퍼가 크로아티아에게는 또 한 번의 통곡의 벽입니다.
네.
결국 이렇게 연장 전 후반, 연장 후반 막판에 모드리치의 킬 패스를 레비치에게 연결하는 과정에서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만 캐스퍼 슈마이켈 아버지가 바라보고 있는 이 경기장에서 슈퍼 세이브를 기록하며 팀을 승부차기까지 끌고 가네요.
네. 네.
자, 수바시치 키퍼가 에릭센과 상대합니다. 달려갑니다. 막았어요!
오!
수바시치 키퍼가 막아냈어요. 에이스 에릭센의 승부차기를 막아냈습니다.
와, 자, 이러면, 이러면 크로아티아의 일 번가 누군지도 저 궁금하고.
자, 밀란 바델 선수가 크로아티아의 일 번 키커가 됐군요.
네.
크로아티아의 일 번 키커 바델의 피케이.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슈마이켈도 막아냈어요!
와, 이거, 와, 대단합니다.
아,
슈마이켈 골키퍼. 이거 지금 아까 페널티킥이라면 이 연속 막은 거예요, 이미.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서 한번 흔들더니 이번에 다리로 막아냈어요. 아,
지금 오히려 좀 더 가운데로 좀 차려는 모습이 있었는데,
네.
덴마크의 두 번째 키커 주장을 맡고 있는 키에르입니다. 들어갔어요.
네, 아.
아, 완벽한 방향을 알아도 막을 수 없는 곳에 넣었네요.
네, 저렇게만 찰 수 있으면 못 막.
자, 그리고 크로아티아의 두 번째는 크라마리치입니다. 자, 두 번째 키커 갑니다. 크라마리치.
아우,
아, 잘 넣었네요, 이거.
아, 지금은
완벽하게 속여놓고
네.
슈마이켈 선수가 조금 자기를 속이는 동작이 아니었냐고 주심에게 어필하고 있지만 주심은
네.
문제 없었다.
단호하게.
자, 이제 덴마크의 세 번째 키커 크론델리 선수 지금 교체가 돼서 네, 델레이니 자리로 들어왔던 선수인데요.
교체 투입된 선수죠. 예.
대단히 긴장한 모습. 크론델리 삼 번 주자 달려갑니다.
아, 이것도 잘 넣었네요.
완벽하게 숙여놨네요.
네.
완벽하게 속이고 낮고 빠르게. 아, 드디어 역시 안 나올 수 없죠.
이, 그러니까 아마도 일 번 아니면 오 번으로 가는 게 맞을 텐데 지금 중간에 나온 거는 아마 이게 예, 중간에 이, 이전에 페널티킥에 실축한 것이 영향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모드리치. 네. 그래요.
어, 성공했어요.
오, 이번에는 모드리치 성공.
네.
아, 진짜 과감했네요. 이번에 가운데다가 본인 생각하고 있어서 가운데다가 그냥 과감하게 성공시켰습니다.
네. 네. 자, 그대로 가운데로. 어, 이번에도 발끝에 잘못하면 걸릴 뻔했어요.
어, 네, 네.
자, 이제 덴마크의 네 번째 키커 라세 쇠네입니다. 자, 사 번 키커 쇠네.
어, 수바시치!
막았어요. 수바시치! 수바시치! 두 번째! 어, 승부차기를 막아냈습니다.
아,
지금도 방향을 완벽히 백 퍼센트 읽고 난 뒤에 본인 자신 있게 좀 너무 자신 없는 슈팅이 됐습니다.
네.
자, 피바리치가 드디어 페널티 스팟으로 가고 있습니다. 크로아티아의 네 번째 키커입니다. 피바리치.
자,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대단합니다.
슈마이켈!
아, 정말 골키퍼의 대결이 어마어마하네요. 자,
이, 아, 이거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여섯 번째 키커부터는 지금 다섯 번째 키커 나왔는데
네.
네.
여섯 번째부터는 나한테 좀 안 왔으면 하는 마음이 되게 클 텐데
아, 그렇죠.
어,
아, 여기서 끝내지를 못하네요.
자, 최전방 예르겐센. 아, 피바리치 선수도 뭐 아쉽겠습니다만은 슈마이켈이 너무 잘 막았어요. 너무 잘 막았습니다.
네. 못 보는 팬이 있네요.
네. 자, 예르겐센 오 번 주자, 오 번 키커.
자.
막았어요! 수바시치! 다섯 번 중에 세 번을 막아냈습니다.
야, 이게 키, 키커에게 확률이 높은 게임인데
자,
그렇죠. 이거는 지금 실패가 더 많아요.
지금 골키퍼의 확률이 아, 이것도 본인 잘 읽고 아,
야, 발끝으로 수바시치가 막아냈어요.
자, 다섯 번째
이제 크로아티아가 팔 강으로 갑니다.
끝납니다.
자, 덴마크는 슈마이켈 키퍼를 다시 한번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자.
자, 수바시치는 할 거 다 했어요.
대단하네요.
지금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이백 퍼센트 이상 했습니다. 자,
아, 이 부담이 진짜, 네. 어마어마할 텐데.
이거 들어가면 팀은 팔 강입니다.
아, 감독도 못 보네요.
못 보죠. 달리치 감독 보지 못합니다.
라키티치, 어, 들어갔어요!
크로아티아 팔 강!
경기 종료입니다.
크로아티아의 팔 강 진출입니다.
라키티치가 마지막 승부차기를 성공시키면서 크로아티아가 팔 강에 진출하며 러시아와 맞붙게 됐습니다.
아, 이 경기는 진짜 <laughs> 앞에 오 분과 뒤에 오 분이 모든 걸 다 얘기해 줍니다, 진짜.
막판 십 분. 네, 그렇습니다.
예.
My clarity, the best part of me, you still make my crazy little heart go. You still make my crazy little.